네, 안녕하세요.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람쥐가 먹다가 남겨놓고 간 도토리를 이용해 가지고 7번 아이언 찍어치기 정교한 샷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도토리는 이건 다람쥐가 먹다가 실컷 먹고 스푼하고 간 거예요. 그래서 알이 뭐 꽉 차 있는데 뭐 그냥 자기 도토리 다람쥐가 먹을 만큼만 먹고 이렇게 놔두고 갔습니다. 그래서 밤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 정도 연습을 해가지고 하루에 뭐 많지는 않게 한 30개 정도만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건 아니고요. 요거는 뭐 다람쥐 먹이로 제가 집 옆에 예전에는 이게 뭐 상수리나무, 뭐 개암나무, 뭐 저도 지금 헷갈려요. 그냥 그런데 저는 그냥 도토리라 그러는데 도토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요건 뭐 개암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집 옆에 있는 거 다람쥐도 주워 먹고 청설모도 주워 먹고 그 나머지 이제 제가 좀 상태 안 좋은 거 이런 거 가지고 요렇게 아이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초보자분들께서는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뭐 맨땅도 아니고 매트도 아니고 시멘트 바닥 위기 때문에 콘크리트 잘못하면 손목 나갑니다. 근데 저는 뭐 연습을 항상 해가지고 괜찮아요. 그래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굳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안전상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아이언 찍어치기 하고 정교하게 치려고 하시면 골프공보다 작은 요 뭐 이래봐야 뭐 손톱 크기밖에 안 되죠, 그죠? 요 도토리나 요런 작은 걸 이렇게 치시면 정말 정교하게 그리고 디벗 착착 내면서 찍어치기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 골프공보다 이제 작은 걸 쓴다고 해가지고 돌멩이나 자갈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그건 파편이 튀어가지고 눈에 튀어 들어갈 수 있어요. 얼굴에 맞고. 그래가지고 그런 건 위험하고, 이렇게 그냥 샷 했을 때 터질 수 있는 요런 도토리나 뭐 물론 뭐 시내나 이런 주변에 도토리가 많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다람쥐 먹을 것까지 다 주워 가지고 골프 연습한다 그러면 욕 먹으니까 적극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안전한 재료를 가지고 가끔 맨땅이 아닌 매트가 아닌 이렇게 시멘트 바닥에서 찍어 치시면 과감하게 샷을 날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연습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7번 아이언으로 네, 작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셋업 잡아주시고요.
자, 연습 스윙 한번 하고요. 빈스윙 한번 한 겁니다, 이번에는. 네, 이렇게 지금 뒤에 카메라를 좀 의식해 가지고 제가 백스윙을 완만하게 못했어요. 다시 한번 카메라 체크 한번 하고요. 네, 이 정도 되겠어요. 이 정도 거리에서 오늘은 연습을 해볼게요. 카메라 위치가 좀 앞에 있는 바람에 괜히 연습하다 비싼 핸드폰하고 카메라 뽀개면 안 되니까. 자, 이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good shot. 이번엔 정말 정교하게 걷었네요. 근데 이런 식으로 걷으면 볼을 걷어치게 되는 경우가 돼가지고 결코 좋은 샷은 아니에요. 그냥 과감하게 찍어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박살이 나는 정도로 치시면 good shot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한 20, 30개 정도만 연습하시면 건강에도 좋고 정말 정교한 아이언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good shot. 연속적으로. 네, good shot. 좋아요. 그래서 뭐 콩알도 괜찮습니다. 콩알도. 콩알은 더 크기가 작아지지만 콩알도 어차피 치는 원리는 똑같아요. 그죠? 콩알도 뭐 괜찮겠죠. 흔히 구할 수 있고. 가끔 이렇게 미스샷이 한 번씩 나옵니다. 어드레스에 집중을 하고요. 네, 이렇게 밤에 치시면 이 상태로 가끔 뭐 멋진 불꽃 하이킥 샷도 나올 수 있는데 오늘은 그냥 요 정도 연습 괜찮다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초보자분들이나 자신 없는 분들은 하지 마십시오. 괜히 관절에 뭐 금이 가거나 뭐 손목이 부러졌다고 해서 또 연습 방법 보고 잘못 따라해서 큰일 났어요 이러면 안 되니까, 네, 절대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바운스 각이 있고 바운스가 있기 때문에 요 솔 부분이 밑으로 어느 정도까지 찍어 치는 거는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손목이 다치거나 크게 무리가 가진 않아요. 대신 이제 언제든지 필드에서 찍어 칠 수 있는 기본적인 본능적인 훈련이 완비됩니다. 그러니까 상위 한 5% 안에 든다 하시는 분들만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good shot. 필드에서 아이언에 대한 자신감 확실합니다. 이 연습은. 아, 좋아요. 타구감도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딱 정말 요 도토리 개암나무 열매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아주 뭐 타구감 좋고요. 정확도 좋고요. 콩알보다 커가지고 너무 작지도 않고. 네, 타구감 정말 좋습니다. 나름 운동도 잘 되고요. 네, 이렇게 운동을 생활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연속으로 이렇게 20, 30회 정도 쳐주시면 하루에 시간 날 때마다 안전하고 아주 좋아요. 아, 요거 뒷땅. 가끔 뭐 뒷땅이 나죠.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촬영을 위해 너무 빨리 찍고 있다 보니까 어드레스에서 약간 미스가 생기고 있어요. 네, 아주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건 괜찮아요. 네, 아, good shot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서비스 밤 주워 먹던 거, 벌레 먹은 거, 요런 거 퍼펙트하게 한번 날려주면 되겠어요. 물론 이것도 골프공보단 작아요. 근데 도토리로 연습하던 거에 비하면 완전 뭐 대박이죠. 아, 좀 아쉬움이 남네요. 도토리 하나 남았으니까 아까 저 밤이 퍼펙트하게 날아갔어야 되는데 살짝 탑불이 나가지고 이걸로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
Good shot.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